활기찬 하루 안전으로 시작해볼까요? 망치 소리, 톱날의 회전, 땀방울까지 건설 현장은 언제나 활기가 넘치지만 그만큼 위험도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 잠깐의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 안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마무리하기 위한 작업 전 점검 안전수칙 함께 알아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첫째, 헬멧은 생명줄. 튼튼한 안전모 올바르게 착용하셨나요? 작업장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해주는 든든한 친구랍니다. 둘째, 발밑을 조심. 미끄럼 방지 안전화 꽉 조여매셨나요? 못 하나, 돌멩이 하나에도 발이 삐끗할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해요. 셋째, 높은 곳은 더 조심. 안전벨트, 생명벨트. 추락은 정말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안전벨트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넷째, 정리정돈은 기본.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만으로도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넘어져 다치는 일 없도록 주변 정리 잊지 마세요. 다섯째, 모르는 건 물어봐. 헷갈리거나 불안한 부분이 있다면 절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동료에게 또는 책임자에게 꼭 물어보고 안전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여섯째, 건강이 최고. 피곤하거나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무리하게 작업하지 마세요. 잠시 쉬면서 컨디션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하며 동료의 안전을 생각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자신의 행복을 위해 오늘 하루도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세요. 순간의 실수로 일어난 안전사고는 모두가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안전은 최고의 행복지킴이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이 곧 가족의 행복이고 동료의 안전이며 우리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안전. 그것은 행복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하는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